똑똑.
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사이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애, 인간관계 사연 등 기다리고 있어요. 4242pod 메일로 똑똑 문 두드려주세요. 오늘은 백지민님 사연인데요. 진주님과 상황극을 하고 짧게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진주님, CG는 많이 하셨는데 혹시 연기를 하신 적은 있을까요?
네. 연기요? 아, 연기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여기서 첫 데뷔군요.
네.
사연자님 역할을 진주님 해주시고 제가 남자친구 역할을 한번 해볼게요.
네.
큐!
보고 싶어. 한번 와줄래?
아픈 거 나으면 보자. 다음 주에.
아프니까 더 보고 싶은데 다음 주 말고 오늘 볼까?
나 시간 안 될 것 같아. <laughs> 뭐 우리가 짧게 상황극을 했지만 남자친구분이 애정 표현이 없는 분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 보자 했으면 진짜 다음 주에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사람 있잖아요.
네. 아, 네.
원래 여기서 이제 여자친구가 나 오늘 꼭 봐야 될 것 같다 그러면 알았어, 나 퇴근하고 갈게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제가 사연을 읽었었을 때는 <laughs> 그랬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이렇게 상황극을 했었는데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후반이고 남자친구랑 사귄 지 곧 1년 되어가요. 썸 탈 때 묵뚝뚝한 사람인 걸 알았지만 연애를 하면서도 애정 표현이 거의 없어요. 생일도 함께 보냈고 데이가 있어서 같이 좋은 곳에 가서 선물도 주고받을 때도 그래요. 좋아해라는 말이나 연인끼리 하는 그런 애정 표현이 그렇게 하기 힘든 걸까요? 여기서 봤었을 때 생일이라든지 우리가 표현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도 애정 표현을 안 하면 어떠실 것 같아요?
그거 너무 서운할 것 같아요. 그런 <laughs> 특별한 날에 평소 아니고 그런 특별한 날에 안 해주면은 예, 예,
그렇죠. 평소에는 못할 수 있는데 뭔가 우리가 진짜 불꽃놀이를 본다거나 레스토랑 가서 맛있는 걸 보면서 서로가 좋아하는 마음이 있어서 선물을 줄 때도 내가 담백한 말을 기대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예, 예.
우리가 뭐 사랑해 좋아해라는 말이 가장 좋겠지만 다른 말들을 또 할 수 있는 건데 이런 말들도 없으면 너무 몸이 건조해지잖아요.
그쵸. 어, 그쵸. 약간 그런 표현이 딱 그런 분위기에서 딱 활용점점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때 안 하면 제일 서운한 거고.
네.
그래서 또 사연자님이 얘기해 주신 게 저는 말로 안 해줘도 카톡으로나 인스타 DM이나 댓글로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서로가 애칭도 없어서 저를 이름으로 불러요. 저는 애정 표현을 많이 하는 편이라 하트 이모티콘이나 제가 갖고 있는 귀여운 이모티콘 많이 써요. 여기까지 봤었을 때는 지금 지민님이 조금 더 이렇게 애정 표현을 많이 하거나 애교가 있으신 분 같아요.
네.
우리가 봤었을 때는.
네.
그래서 남자친구의 그 애정 표현이 없다고 더 느껴지는 거고 조금은 상극인 사람일 수 있는 거죠.
네.
이모티콘도 선물로 보내줬는데 안 쓰더라고요. 남자친구의 답장은 항상 평상시랑 똑같아요. 이건 어때요? 이모티콘을 선물로 보내줬어.
네.
남자분들 중에는 이모티콘을 거의 안 사거든요.
아, 그쵸, 그쵸.
진짜 얼마 안 하잖아요. 1,100원, 2,000원밖에 안 하는데 안 사. 연애를 할 때는 하나 정도는 살 수 있는데.
네.
그래서 이 사연자님이 보내줬어요.
네.
이걸 좀 써라고.
네.
근데도 안 쓰고 있다.
네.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돼?
서운할 것 같아요. 왜냐면 쓰라고 보내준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무시한다고 전 생각할 것 같아요.
<laughs> 내가 이거 왜 보내줬지?
<laughs> 너무 극단적인가? <laughs> 예, 예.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진주님 어때요? 대화하면서 이모티콘이 좀 들어가요?
전 이모티콘 정말 잘 활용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이모티콘이 정말 많아요.
<laughs> 그게 이모티콘만 잘 써도 대화가 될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응, 아니면 어떤 질문이 필요 없이 이모티콘만으로도 <laughs> 적절하게 요즘 워낙 잘 나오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마 사연자님이 조금 더 서운해 하시지 않았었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매주 만나서 데이트를 하지만 가끔은 무슨 생각으로 날 만날까 한 적도 있어요. 이 말이 참 마음이 아파요. 연애를 하고 있는데 연애 온도가 다르다고 느꼈던 거잖아요.
네, 아,
이게 근데 다른 요소들도 있겠지만 애정 표현이라는, 우리가 연인 사이에서 꼭 필요한 거는 애정 표현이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조금 더 마음적으로 실망하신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남겨주신 게요. 인스타에도 저만 커플 사진 올리고요. 남자친구는 먹는 거랑 친구들 사진만 올려요. 제가 봤을 땐 성격이 완전 무뚝뚝한 게 아닌 것 같거든요. 동생들이랑 친한 친구랑 대화할 때 보면 그게 느껴지잖아요. 다정한 것까진 바라진 않는데 지난주에 제가 아파서 아까 우리가 상황극 한 게 여기 나오는데 보고 싶어 한번 와줄래라고 카톡을 보냈어요.
네.
근데 남자친구 답은 이런 거였죠. 아픈 거 나으면 보자. 여기서 아마 사연자님의 아픔은 더 커지는 게 아닐까. 아픈데
아프면 더 서럽잖아요, 괜히.
그렇죠. 더 서러웠던 거죠.
네.
그러니까 사연자님 서운하셨다고 이렇게 또 남겨주셨고요. 제가 너무 예민하게 생각하는 걸까요? 이토록 애정 표현 안 해주는 남자친구가 처음이어서 더 그런 거겠죠. 고민이 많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지네요. 사연 보내주셨는데 연애를 하는데 자존감이 낮아질 때가 이런 것 같아요. 내가 사랑을 못 받는다고 느낄 때.
아,
우리가 연애를 하는 이유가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사랑을 받거나 내가 사랑을 주고 싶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보통 되게 그렇죠.
우리 보통의 이유가 다 그런 건데 이 보통의 이유에서 벗어났었을 때 그게 애정 표현을 서로 안 한다거나 아니면 연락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 친구처럼 그냥 만나고 있는다거나 이거는 연인이 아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지민님의 고민이 진짜 어떻게 보면 이 남자친구에게 좀 맞춰주는 게 아닐까.
음,
맞춰주고 있었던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는.
어, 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애정 표현을 했었을 때 남자친구 안 하면 여기서 화를 내거나 <laughs> 짜증을 부려도 괜찮거든요. 연인 간에는.
네, 네.
한 번 안 해줬었을 때야 짜증 내면 안 되겠지만 두세 번 내가 뭐 이모티콘도 보내고 애교를 보여줬는데도 남자친구가 진짜 돌처럼 <laughs> 뭔가 뭐 그런 대답을 하면 좀 그렇잖아요.
네, 네.
우리 그럼 서로 이거부터 오픈하고 이 사연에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애정 표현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안 하는 편이에요?
저는 사실 남자친구분에 더 가까워요. 잘 안 하는 편이긴 해요.
<laughs> 어떻게 보면 오늘 진짜 딱 맞춤형으로 오셨네요.
<laughs>
사연자님이 진주님 마음이 제일 궁금한 거네요.
아,
왜냐하면 안 하는 사람들의 마음은 도대체 뭘까? 저는 반대거든요.
어, 네.
저는 평소에는 무뚝뚝해요. 근데 연애를 하거나 여자친구한테는 무조건 변화를 많이 보여주고 이제 애교도 부리고 친구들이 놀랄 정도, <laughs> 엄마가 놀랄 정도 제가 왜 저러지 하고 이모티콘도 많이 이제 다운로드 돼 있는 것들을 좀 쓰고 이 친밀도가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애교도 부리세요? <laughs> 어, 어, 네,
애정 표현을 많이 하거나 내가 나부끄럽지 않다고 느낄 때 있잖아요.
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을 진짜 많이 좋아하는구나. 내가 스스로 내려놔도 이 사람이 나의 모습을 좀 제대로 봐주지 않을까.
음, 어, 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우리가 연인 간의 애정 표현이 적은 사람 왜 그러는 건지 진주님부터 좀 얘기를 해줘요.
어,
환경적인 거예요? 아니면 그냥 나도 모르게끔 이렇게 좀 적어진 사람이 된 거예요?
환경적인 것은 전 약간 큰 것 같아요. 저희 집 자체가 이제 서로 이제 표현 같은 게 좀 적고, 네,
가족끼리도 좀 이제 표현을 좀 덜 하는 집이 있잖아요.
네, 네. 뭔가 그리고 막 부끄러워요. 서로 그런 표현을 하는 게.
약간 오글거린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그래서 막 이제 그런 데서 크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 알겠지.
<laughs> 그게 눈빛만 봐도 알아요. 뭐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laughs> 응,
가족이나 아니면 연인끼리도. 근데 이제 우리가 그런 시대가 아니거든요.
그쵸.
<laughs> 표현도 좀 하고 아니면 서로가 원하는 게 있으면 맞춰가는 거죠.
네네.
지금 남자친구분이 전 연애 때 어떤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애정 표현을 잘하던 사람이 안 하는 거면 더 짜증날 것 같아.
네. 어, 너무 그러면 정말 짜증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연에서 사연자님이 약간 유추해본 게 동생들이나 친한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는 조금은 표현이 부드러워지거나 하는 것 같다라는 걸 느낀 거잖아요.
네. 네.
아마 그게 지금 사연자님이랑은 1년을 만나봤지만 그 친구들이나 뭐 후배들은 3년, 5년 더 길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좀 장난을 치고 이런 걸 수도 있고. 이게 있을까요? 연애 초 때는 안 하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서 그래도 조금은 더 하게 된다는.
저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그럼 그게 어느 정도 기간이 걸려요?
제가 딱 그 1년?
<laughs> 유예 기간이 1년 정도 있다는 거군요.
1년, 저도 이제 1년 정도 이제 지나면서 편해지고 이러면 좀 더 제 감정을 더 솔직하게 보여주고 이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럼 애교를 좀 많이 하는 거예요? 아니면 이모티콘이라든지 아니면 통화할 때 이런 달콤한 말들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어, 애교를 좀 많이 부리는 편인 것 같아요.
<laughs>
기분 좋으면 이제.
그게 술 먹고 나오는 애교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것도 좀 커요. <laughs>
<laughs> 아, 나의 이제 본능적인 힘보다 술의 힘을 통해서 조금씩 나오는 거군요.
예, 술이 눌러.
남자친구분이 좋아하실 것 같긴 하네요.
음.
근데 지금 이 사연자님 입장에서는 너무 안 한다고 느끼는 게 아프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 우리가 아까 대화할 때 저는 남자친구처럼 해서 좀 무뚝뚝하게 했지만 보고 싶어 한번 와줄래에 대한 대답의 베스트 대답은 뭐예요?
네. 네. 응, 지금 바로 갈게.
<laughs>
그게 사실 베스트 대답이라고, 그쵸?
그게 가장 좋은 거네요.
네.
왜냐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프다 그러면 일단 보러 가야 되잖아요.
네. 네. 평소도 아니고 아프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더 서운하게 느껴지는 거고, 이걸 이 사연에 쓰셨을 때는 조금 더 마음이 아팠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힘들다고 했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픈 거 말고 나 오늘 퇴근하고 났는데 직장 상사한테 진짜 많이 혼나고 일도 잘 안 풀려서 힘들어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이때는 어떤 게 조금 더 좋은 대답일까요?
그럴 때도 저도 이제 바로 갈 것 같아요.
일단 만나고 보는 거군요.
일단 저는 <laughs> 만나는 걸 저는 좋아해가지고.
그럼 만나서도 위로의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사랑하는 사람이면 같이 이제 아무리 직장에서 힘들었어도 만나면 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네, 네, 그쵸.
만나는 순간부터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음이 풀리기도 하고 여기서 어떤 대화가 오고 갈 테고 오늘 있었던 일을 대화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뭐 주말에 만나서 뭘 할지라든지 아니면 그런 시시콜콜한 얘기하다 보면 또 풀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진주님은 선호하시는 거고 아마 사연자님도 좀 그런 걸 바랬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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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네, 음,
이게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을 뿐 보고 싶다 뭐 아프다 그러면 만나서 일단 우리 얘기해보자. 다음 주에 보는 것보다 다음 주에 보자 아니면 아픈 거 나은 거 보자 하면 이미 시간이 다 지나고 오거든요.
네. 다음 주면 막 월요일이고 이러면은 그만 일주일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laughs> 마음적으로 다 낫고 <laughs> 아무렇지 않을 때 보는 거는 그건 아니잖아요.
<laughs> 응, 네,
아플 때 와줘서 아까 말한 것처럼 힘들 때 와줘서 대화를 해주는 거 와준 것만으로도 분명히 고마운 마음이 커서 위로가 되는 건데 이거는 애정 표현이 필요 없는 거예요.
네. 위로가 되고, 네.
그냥 행동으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맞아요.
그럼 애정 표현 안 하는 사람들은 진짜 평소에도 무뚝뚝해요?
네. 저요?
뭐 진주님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진주님 친구들도 아니면 같은 이렇게 지역 사람이면 우리가 뭐 지역을 말하면 안 되지만 저도 경상도기 때문에 무뚝뚝하다는 얘기도 들은 적도 있었고 어때요?
음. 네. 네, 네. 네, 네. 어, 네. 저는 무뚝뚝한 편이고, 보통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술 먹으면 표현을 잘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술 먹었었을 때 친구한테도 조금 이렇게 애교스러운 말이라든지 다정한 말을 할 때가 있는 거군요.
네, 저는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지 못했던 말을 부모님한테도 <laughs> 좀 그런 편이고
네, 술의 힘을, <laughs> 어, 네. 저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이제 술 먹는 거 좋아하고 자주 그러고.
좋아하는 편이고. 이게 우리가 어떤 표현을 못하는 사람들은 좀 사회적으로 환경적으로 그런 건 생길 것 같긴 해요.
음, 음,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아니면 했었을 때 받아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어,
이거 하고 나서도 내가 낯뜨거워지거나 부끄러워지면 안 하게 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상대가 받아주거나 아니면 상대가 나한테 더 애정 표현을 해줬었을 때는 나도 모르게 이렇게 좀 이렇게 미소가 막 생기면서 더 하고 싶어지거나 아니면 아까 말한 것처럼 저 수로의 힘을 빌려서 아니면 나도 내 스스로를 놓고 싶은 그런 순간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더 하고 싶어지죠. 네, 네, 네,
그럼 우리가 이 사연자님이 서로가 노력하는 방법 필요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지민님은 충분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남자친구가 뭐가 바뀌어야 돼요.
네.
뭐부터 바뀌면 가장 좋을까요?
일단 저는 지민님이 남자친구 분에게 지금 이렇게 고민하는 거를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하게 오픈을 해라.
네. 왜냐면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몰라서 그랬을 수도 있거든요.
<laughs> 진주님이 좀 몰랐던 적이 많았죠.
예, 예, 저 몰랐던 적이 많아서. 그래서 얘기를 했는데도 만약에 이제 노력하지 않거나 뭐 고쳐지지 않으면은 그때 실망해도 될 것 같고 서운하거나.
그때 남자친구가 이렇게 말하면 어떨 것 같아요?
어떡해요?
나는 원래 무뚝뚝한 사람이야.
응.
그러면.
그러면 이제 알지만 내가 그거를 좋아하니까 노력해줬으면 좋겠어라고 저는 얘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노력들이 필요한 거고 그 노력들이 큰 걸 바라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우리가 연인끼리 뭐 맨날 사랑해 해달라거나 맨날 좋아해달라거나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떤 특별한 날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듣고 싶은 날이 있잖아요.
네. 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그 한마디 말만 해주면 그래도 마음이 풀릴 것 같은데 안 해줬었을 때 좀 서운한 것들이 생기니까 그렇게 조금 변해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남자친구분이 진짜 돌 같은 사람이라면 바꾸기 쉽지 않은 게 20대 후반이잖아요.
네.
알죠? 사람이 나이 들면 안 바뀌는 거.
점점 이제 자기만의 고집이 생기고.
네, 자기만의 그 가치관이라든지 자기만의 고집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생기면서 아무도 못 바꿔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저도.
군대를 가야 돼요. <laughs> 근데 그 나이에는 뭐 군대를 안 갈 거니까 <laughs> 다 20대 초반에 갔다 오곤 하니까.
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느 순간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노력하는 모습이 가상하다고 느낄 때 그때 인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좀 더 칭찬해주거나. 맞잖아요. 우리가 여기서 갑자기 남자친구가 이모티콘도 막 쓰고 막 애교를 부리거나 애정 표현을 너무 많이 하면 이상하게 느껴질 것 같잖아요.
네. 갑자기 너 왜 그래? 이러면서.
맞잖아요. 그런 거잖아요.
<laughs> 네.
그런 거보다 조금씩 조금씩 나한테 보여주는 모습이 표현을 한다고 느끼거나 내가 사랑을 받고 있는다고 느끼는.
네.
근데 그 기준을 너무 높이 잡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민님은 애정 표현이라든지 감정이 되게 섬세한 분이거나 이렇게 좀 감정의 그 뭐랄까 표현을 잘하는 분이기 때문에 할 수 있지만 남자친구분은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막 해달라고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진주님 또 안 하는 편인데 막 해달라고 요청하는데 끝까지 안 해줘요.
끝까지는 안 하고 이제 해달라고 하면 저도 노력을 보여주려고 해요. 네.
노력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원한다고 하는데, 네.
원한다고 하기 때문에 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왜냐면 이거 내가 직접 한다 그러면 그런데 자리를 만들어주면 나 원래 이거 좀 하려고 했었어. 그런 게 있을 수 있고. 맞죠?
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좀 사연에 대해서 얘기 많이 했는데 진주님이 그래도 동생이라 생각하고 따뜻한 말 한마디 하면서 끝내면 좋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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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민님, 제 동생이라 생각하고 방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저는 이제 남자친구랑 이렇게 지민님이 고민하는 거에 대해서 다 터놓고 대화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대화가 더 큰 물줄기를 만들 수 있고 만족을 하셨으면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사연 보내주셔서 읽었을 때는 마음이 많이 아팠거든요.
네.
왜 그렇냐면 사랑을 못 받는다는 거는 진짜 갈수록 더 힘들어질 때가 있으니까 대화 잘 하셔서 어느 정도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사연은 마칠게요. 힘내시고요. 다음에 후기를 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